21세기 최고의 금융상품이라 불리는 ETF. 그런데 이 ETF 수익률이 마이너스 93%라면 믿겨지시나요? 심지어 이건 레버리지나 인버스 같은 파생상품도 아닌데 말이죠. 이 상품은 실제로 KODEX 기계장비라는 상품인데 삼성자산운용에서 나온 ETF예요. 2008년에 30,607원이라는 최고가를 찍더니 그 이후로 거의 10여 년에 걸쳐서 하락하고 급기야 2020년에는 2133원이라는 최저가를 찍습니다. 이때 하락률은 고점 대비 마이너스 93%예요. 이렇게 많이 빠졌으니까 이 ETF에 문제가 있는 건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종목은 기초지수로 KRX 기계장비라는 지수를 사용하는데요. 이 KRX 지수는 한국거래소에서 만든 지수거든요. 그래도 나름 이쪽 분야에서 굉장히 똑똑한 분들이 만든 지수란 말이죠. 심지어 그 안에 구성 종목을 보면 그래도 꽤나 이름 있는 기업들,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기업들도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ETF에 투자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개별 종목 분석이 너무 어렵고 그래도 한 종목보단 여러 종목에 분산해서 투자하면 망할 위험이 거의 없으니까 안전하기 때문이잖아요. 그런데 마이너스 93%라니 너무 충격적이고 이런 종목에 투자하면 큰일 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ETF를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이 내용은 기존의 다른 유튜브에서 흔히들 얘기하는 해외 ETF 투자라든지 배당주 ETF 투자 이런 내용과는 사뭇 다른 관점으로 이야기하는 내용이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알아보실까요? 최근에 제가 EBS 컬처라는 프로그램에서 이진우 기자님이 나온 강의 영상을 봤었는데 여기서 주식과 부동산의 투자 수익률을 비교해요. 이 내용이 흥미로웠는데요. 여러분은 주식과 부동산 중에 어떤 자산이 장기 수익률이 더 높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당연히 그래도 주식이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그래프를 가지고 시점을 좀 다르게 비교를 해보면 부동산 수익이 더 높더라고요. 바로 주식이 비쌀 때 사면 수익률이 낮아진다는 거죠. 또 다른 것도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개인 투자자로 유명하신 김종봉이란 분이 김작가 TV에 나와서 자기가 코로나 때 단기간에 몇억 번 얘기를 하시는데요. 이분 말로는 코스피 지수가 한 50% 정도 하락하면 이건 역대급 기회다 라는 분석을 자기가 예전에 했었고, 코로나 때 실제로 그 일이 터지자마자 가지고 있던 예적금을 다 깨서 투자해서 큰 돈을 버셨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두 사례의 공통점이 뭘까요? 그건 바로 투자 시점이 매우 중요하다는 건데요. 똑같은 종목이나 자산군에 투자하더라도 어떤 투자 시점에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 차이가 크게 발생한다는 거예요. 최근 주식시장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서 사실 투자를 안 하고 있으면 뭔가 손해를 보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더 조급해지기도 하는 것 같고요. 그렇다고 단기 고점 같은 지금 이 시점에 투자를 또 섣부르게 하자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어요. 차라리 2020년 코로나 위기 같은 그 역대급 하락이 한 번 더 찾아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상황은 보통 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한 기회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다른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떤 생각이냐면, 이게 꼭 그 하락장이 올 때까지 기다릴 거냐, 혹시 지금 이 시점에 이미 역대급으로 싼 게 있지 않겠냐 하는 것이죠. 역대급으로 싸다는 말을 붙이려면 얼마나 싸야 될까요? 코스피 지수나 S&P 500 지수 같은 거는 진짜 한 50% 정도 빠지면 역대급이라는 말을 붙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반 종목이라든지 섹터는 어떨까요? 그래서 이번에 국내 주식시장에 상장된 국내 ETF들 중에서 섹터로 분류되는 것들을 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게 한 146개 정도 되더라고요.
그렇게 조사를 좀 해보니까 좀 재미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게 섹터 ETF는 가격이 빠지기 시작하면 생각보다 훨씬 엄청 더 빠지더라고요. 이게 여러 종목으로 구성된 상품이니까 가격이 좀 덜 빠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섹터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대부분 40% 정도까지는 가뿐하게 빠지는 것 같고요. 좀 많게는 60에서 70%? 그리고 더 심하게 빠진 애들은 빈도는 좀 적지만 80%가 넘게 빠진 애들도 있더라고요. 특히 가장 많이 빠졌던 애는 처음에 제가 얘기했었던 KODEX 기계장비 요 종목이었는데요. 이게 고점 대비 93%까지 빠졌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잘 모르겠는데 사실 저는 이 정도면 역대급으로 싸다고 봐도 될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역대급으로 싸진 ETF는 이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2020년 이후로 현재 약 5년 정도가 지났고 25년 현재 가격이 10,160원, 저점 기준으로는 수익률이 376%입니다. 5년간 300%가 넘게 오른 건데 엄청 괜찮은 수익률 아닌가요? 혹시 또 다른 종목도 있는지 확인해 봤어요. 그랬더니 KODEX 건설 요 ETF도 있었는데 이건 2011년에 6,527원 최고가를 찍고 나서 2020년에 1,290원 최저가를 찍었더라고요. 이때 하락률은 마이너스 80%. 이 종목은 현재 4,265원, 저점 기준으로는 수익률이 231%예요. 같은 기간 미국 S&P 500과 코스피 200과도 비교를 해봤더니 훨씬 더 뛰어난 결과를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에 사용된 수치는 실제 그 종목들의 기초지수로부터 얻은 숫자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사례를 통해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가격이 충분히 싸졌을 때 산다면 망한 것 같은 ETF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가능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건 바로 평균 회귀라는 현상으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주식시장을 더 이기는 마법의 멀티플 이란 책에서는 이걸 이렇게 설명합니다. 시장에 평균 회귀라는 강력한 힘이 작용하기 때문이다. 평균 회귀에 의해서 저평가 주식은 상승하고 고평가 주식은 하락한다. 폭등했던 고성장 고수익 기업의 주가는 다시 하락하고 폭락했던 역성장 적자 기업의 주가는 다시 상승한다. 또 다른 책 멀티팩터라는 책에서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데이비드 카너먼은 평균 회귀 현상을 우리 인간의 머리로는 이해하기 힘든 낯선 현상이라고 한다. 평균에 미달한 것도 평균을 초과한 것도 모두 평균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다. 주식의 수익률이건 기업의 자본이익률이건 수익성이건 평균을 벗어난 수치는 다시 평균으로 회귀하는 모습을 보인다. 그러한 현상이 비즈니스와 산업의 사이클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섹터 ETF는 산업 사이클이라든지 구조적 침체가 발생하면 크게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시장지수 ETF와는 좀 구별이 필요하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섹터 ETF를 조사하면서 정리를 좀 해보았는데 이런 투자 방법이 성향에 맞으시다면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저는 투자금을 3분의 1씩 세 등분으로 나누는 걸 생각을 해봤고요. 그리고 진입 시점은 섹터 ETF 가격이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40% 하락했을 때, 두 번째로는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65% 하락했을 때, 그리고 세 번째로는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80%까지 하락했을 때, 이렇게 세 구간으로 정해봤어요. 그 각각의 진입 시점에서 고려해야 될 점이 있는데, 우선 마이너스 40% 하락했을 때에는 이 가격이 충분히 싸졌다고 보긴 힘들기 때문에 마이너스 65%까지 더 빠질 수 있다고 일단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이게 섹터별로 요 가격대에서 반등하는 것들도 꽤 있더라고요. 특히나 그 반도체 같은 요런 종목들은 마이너스 40% 정도까지 빠지고 이후에 반등을 하는 경우가 좀 있어서, 그래서 요때 한번 진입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마이너스 65% 하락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 마이너스 65%까지 하락한 거는 충분히 싼 가격이긴 한데 그래도 마이너스 80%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80%대의 가격인데 사실 요 정도 수준의 가격이면 역대급으로 싸다고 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 마이너스 90%까지도 빠질 수 있다 생각하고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개별 종목의 경우엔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90% 정도로 주가가 빠지면 회사에 큰 문제가 생겼거나 더 이상 가격 회생을 기대해 보기 힘들 거예요. 하지만 이건 ETF니까 이 섹터만 이렇게 가격이 빠진 거라면 시장에서 현재 상당히 외면받고 있는 거고, 그리고 산업 사이클은 돌고 도니까 충분히 싼 가격일 때 사서 장기간 보유하게 되면 어렵지 않게 큰 수익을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마이너스 80% 이상 빠진 종목을 지금이 바닥이다 라고 판단하는 건 결과론적인 얘기가 아니냐 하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제가 146개 그 섹터 ETF를 조사해본 결과로는 마이너스 80% 수준이면 해볼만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산업군이 없어질 산업군이면 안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80%까지 빠지더라도 추가로 마이너스 90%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 보자고 했던 건 그런 이유에서입니다. 또 기회비용 측면에서 이렇게 많이 빠진 주가가 회복하기까지에는 수년이 걸릴 수 있고 그 사이에 다른 기회를 놓칠 수 있지 않겠냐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투자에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서 만약에 이런 걱정이 드시는 분들은 그 기회비용이 더 높은 방법을 선택하셔서 투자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윳돈이라든지 장기 보유가 가능한 투자자에게 적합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저도 이런 방법으로 투자를 실제로 실행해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낮은 가격에 들어갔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게 심리적으로 편한 면이 있어요. 오늘은 제가 ETF 투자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딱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투자 시점에 따라 수익률 차이가 크게 발생하니 충분히 가격이 싸진 시점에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이미 충분히 가격이 싸게 형성된 섹터 ETF 같은 것을 찾아 투자를 고려해보자 이거였습니다. 이미 시장에 형성된 가격이 너무 높아서 투자하기가 부담되거나 상대적으로 가격 하방을 예상하고 대비하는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설명드린 방법으로 투자를 고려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시장에서의 큰 수익은 현재 굉장히 거리감이 있고 외면받는 시점에 산 그런 종목에서 나왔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항상 응원하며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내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